위드 미니.
위드미니. 안녕하세요. 위드미니 구독자 여러분, 미니 요정 박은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BMW 삼성전시장 근무하고 있는 김호섭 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김호섭 과장님과 함께 BMW X1 그리고 미니 컨트리맨 이렇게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BMW X1과 미니 컨트리맨 이렇게 비교하시는 고객님도 있고 고민하시는 고객님들이 꽤 계셔서 어, 서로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응대를 해드리는지 궁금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이렇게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저도 이제 상담 드리다 보면 뭐 미니 차량하고 비교를 해서 물어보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고, 물론 뭐 저희 차량만 보시거나 다른 브랜드를 보시는 경우도 있지만, 음, 저도 이제 같은 회사인데 사실은 이제 조금 차량을 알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어서 사실은 뭐 오늘 제 개인적인 조금 궁금증 뭐 이런 것들도 좀 질문 드려보고 싶었어요. 지금 뭐 옆에 컨트리맨이 있기는 한데 혹시 뭐 컨트리맨은 보통 이제 어떤 고객님들이 주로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뉘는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 일단 아이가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카시트 실으시고, 그리고 좀 너무 버겁지는 않은 차 크기를 보시는 고객님들, 그리고 여자라면은 미니를 한번 가지고 싶다는 로망이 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어린 나이에 그 로망을 이루기에는 차가 그래도 비싸기는 해요.
그렇죠.
삼천만 원이 다 넘으니까.
가격대가. 네.
그래서 아이를 낳고 그 로망을 이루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거 이제 아이를 낳고 어, 얼마 아이가 막 많이 자라지 않았을 때 어, 고객님들이 많이 사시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티볼리나 모닝 이런 거에서 바꾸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십, 삼십 대 그리고 삼십, 사십 대 혼자 타시는 남자분, 여자분도 많이 구입하시고요. 그리고 엑스식스 막 이렇게 덩치 큰 차량 타다가 아 이제 나 어차피 혼자 타고 사람 여러 명 안 타는데 너무 이게 버겁다, 크기가 너무 큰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미니로 바꾸시는 아버님이나 어머님들도 많이 계세요.
어, 맞아요. 저도 지금 말씀 주신 부분은 굉장히 공감을 하는 부분인데, 예전에는 큰 뭐 대형 세단이나 대형 에스유브이를 뭐 이제 가족용 차량으로 한 대를 구입을 하셨다가 오히려 이제 가족분들이 이제 다 이제 자식분들 다 자녀분들 이렇게 그 분가하시고, 그렇죠.
시집장가 가고. <laughs>
예. 그래서 큰 차 굳이 필요 없다, 그냥 각자 타고 다닐 차가 필요하다라고 하셔서 조금 작은 이런 차량들을 구입해서 각각 운행하시는 경우도 저희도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음.
그리고 뭐 지금 컨트리맨 고객님들 말씀 주셨지만 저희 엑스원하고도 사실 조금 겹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아, 네네네.
근데 저희는 오히려 이제 자녀분을 갓 이제 낳으신 고객님들도 뭐 물론 계실 수 있겠지만 제 기억에는 조금 이제 라이딩이나 특히 여기가 또 저희 전시장 주변이 대치동이다 보니까 학원에 이렇게 픽업을 해주시는 이제 네, 고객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또 차가 너무 크면 또 주차가 어렵잖아요.
아, 네네네네. 네네. 아, 맞아요. <laughs> 네네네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죠.
잠깐 서기 힘들고.
잠깐 잠깐 이렇게 섰다 갔다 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서 일부러 조금 컴팩트한 모델을 보시는, 그리고 또 에스유브이의 또 다양한 좀 장점들을 원하셔서 이렇게 구입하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네네.
그러면 뭐 저희는 지금 십팔 디 디젤 엔진, 이십 아이 가솔린, 그다음에 뭐 M 스포츠 패키지 뭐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미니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혹시 주요 모델들 트림이 어떻게 나누어져 있을까요?
네. 음, 네네네네. 어, 그냥 크게 분류하자면 천오백 씨씨 가솔린, 이천 씨씨 디젤, 그리고 이천 씨씨 가솔린, 이천 씨씨 디젤, 이렇게 그 스포츠 디젤 이렇게가 제일 크게 분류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저희 모델에 비해서는 엔진 선택하실 수 있는 트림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저희는 이천 씨씨 디젤, 가솔린 딱 두 가지 트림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음, 네네네. 음, 뭐가 제일 많이 나가나요?
요즘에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은 엑스원, X라인의 에스이 모델.
음,
잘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솔린의 엔트리라고 할 수 있지만 굳이 뭐 이제 스포츠 패키지까지 필요 없는 고객님들께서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구입을 하시지 않나.
아, 네네네네.
컨트리맨 쪽은 혹시 어떠세요?
컨트리맨은 어, 과장님 말씀하신 대로 가장 엔트리 모델이거나 아니면 아예 스포츠 모델 이렇게 제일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요즘에 디젤은 막 많이 구입하시지는 않으니까. 그리고 미니는 스포츠 모델을 구입하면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요.
아.
그것 때문에 그냥 정말 디자인적으로 스포츠 모델을 선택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이 계시고.
음. 맞아요. 저희도 브라운 시트 찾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엑스원에서는 브라운 시트가 따로 없어요.
네. 아, 정말요?
그래서 요즘에는 밝은 시트 찾는 분들도 많고 특히나 조금 개성을 강조하시는 분들이 미니 차량을 좀 더 찾으시니까 조금 맞는 그런 옵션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맞아요. 음. 네네네. 네.
그리고 지금 말씀 주셨던 그러면은 그 엔트리 모델이 제가 예전에 컨트리맨 일 세대 때 잠깐 제가 차량을 타본 적이 있어요.
네.
제가 한 두 달 정도를 타다가 조금 어떻게 이렇게 정리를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올포 모델만 사륜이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인가요?
어, 네네. 네. 오, 네. 네네네. 어, 네. 올포가 이제 비엠더블유로 따지면 엑스드라이브로 들어가고, 가솔린 천오백 씨씨는 올포가 아니에요.
엑스드라이브.
그래서 스-, 가솔린으로 올포를 타고 싶다 그러면은 스포츠 모델을 하셔, 하셔야 되고요.
아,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는.
네네.
아, 네네네.
그리고 아, 그렇게까지는 안 사고 싶은데 나는 올포였으면 좋겠다, 그런 고객님들이 보통은 디젤 노멀 모델로도 많이 사세요.
음. 디젤.
디젤은 다 올포거든요.
아, 아무래도 디젤이 엔진 힘이 조금 더 좋다 보니까 음, 저희랑 조금 차이점이 있네요.
네네네. 네네네네.
예.
어, 예, 그 엑스원은 다, 다 올, 엑스드라이브.
그러니까 전 트림은 저희는 이천 씨씨 엔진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컨트리맨에서는 스포츠 모델에 해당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다 사륜 엑스드라이브가 들어가는데, 네.
음, 네네네네. 아, 다 사륜인가요? 오.
그리고 어 그러면 뭐 인기 있는 모델도 말씀 주셨는데 저는 사실 미니 하면 가장 이제 먼저 떠오르는 게 색상이거든요.
네.
저희는 지금 뒤에 전시된 차량이 미네랄 그레이라고 하는 색상인데 뭐 알파인 화이트, 블랙 사파이어 뭐 이렇게 조금 그 무채색 계열의 색상들이 거의 주를 이루고 가장 인기가 많은 게 화이트예요.
네. 음.
그래서 혹시 컨트리맨 쪽에서는 어떤 색상이 조금 인기가 많은지, 또는 뭐 제일 좋아하시는 색상.
네네네. 아, 네네. 컨트리맨. 아, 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상은 화이트 실버예요.
아, 화이트 실버.
<laughs> 네, 무채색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화이트 실버가 원래는 컨트리맨에 안 들어갔던 색상인데 작년부터 화이트 실버 들어가면서 좀 인기가 많이 있는 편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인기 많았던 브리티시 레-, 레이싱 그린.
음. 어, 저 그 색상 좋아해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세이지 그린이라는 차량인데 새로 나온 컬러예요.
음. 아, 요즘에 약간 이런 시멘트 느낌 나는 색상들이 많이 주를 이루죠, 또.
네네네. 네, 이거 인기 진짜 많아요.
그렇죠. 요즘에, 요즘 굉장히 핫한 그런 색상.
네. 네네네네.
근데 아까 그 화이트 실버 말씀 주셨는데 그 위드미니 채널에서 제가 봤어요.
네. 아, 보셨어요?
과장님께서 한번 그때, 어, 예.
네. 아, 점프하면서 나오시는.
그래서 저도 아까 인트로 때 한번 이렇게 점프 등장을 해야 되지 않나 좀 약간 긴장을 하고 왔는데 다행히 앉아서 <laughs> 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네네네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아까 앞서서 뭐, 뭐 출산하신 분들 뭐 첫 차량으로 로망의 뭐 차량을 구입하신다 말씀 주셨는데 혹시 그러면 컨트리맨은 어떤 고객님들께 많이 추천을 좀 많이 해주고 계실까요?
저는 그 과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기 대치동 아이들 픽업 하시거나 이런 고객님들 가장 추천드리고요.
음.
일단은 왜냐면 사람 뒤에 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미니 모델 중에 편하게 탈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하면은 클럽맨 컨트리맨 이렇게 뽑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디자인적으로 호불호가 갈려요.
클럽맨, 네, 컨트리맨.
클럽맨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컨트리맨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컨트리맨 하면은 일단 좀 뒤에 사람이 그래도 좀 탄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저희도 그 엑스원하고 뭐 일 시리즈나 액티브 투어러 이런 차량들이 있는데, 물론 이제 액티브 투어러는 차량이 좀 크지만 일 시리즈는 뒷좌석에 이제 승객이 앉기는 사실 조금 작아요.
네.
근데 저희 딱 일 시리즈 느낌이 미니 파이브 도어 같은 느낌을 많이 저도 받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런가요?
그래서 네, 그래서 뒷좌석 공간을 생각을 하시면 아무래도 이제 좀 컨트리맨이 좋을 것 같고, 뭐 클럽맨도 저는 굉장히 좀 멋있는 느낌의 차량이라고 생각하는데 호불호가 조금 있나 봐요.
아, 네네네. 음, 네네네. 네, 저도 클럽맨을 좋아하는데, 어, 네, 그 트렁크 양쪽으로 열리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약간, 약간 넓적해진 미니 같아서, <laughs> 네, 이렇게 늘어나 있는 미니 같아서 싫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반면에 또 컨트리맨이 미니의 디자인을 좀 덜 가지고 있다고 해서 또 클럽맨이 더 끌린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음. 그렇죠. 약간 이렇게 늘어나 있는. 네. 음. 아. 그렇죠. 이제 뭐 그 미니만의 그 뭐 전면 느낌이라든가, 그렇죠.
네. 동그라미 그 헤드라이트에 이런, 네네.
그렇죠. 컨트리맨은 조금 더 박시한 느낌이 있어서 어, 그런 또 차이가 있네요.
네네네네, 맞아요. 음, 네.
그러면 혹시 저도 이제 조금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 그 이제 미니 차량만 계속 이렇게 상담을 하셨다가 저희 지금 X1 차량 뒤에 있는데 X1 차량 보시면 조금 어떠신지, 아니면 아, 이런 차, 이 차는 뭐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다, 혹은 뭐 미니와의 좀 이런 점이 좀 다른 것 같다, 이런 느낌 있으실까요?
네. 네네. 네. 아, 네네네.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X1 차 좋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세상에 그 갑자기 나쁜 개는 없다 그게 생각 안 났는데 저는 세상에 나쁜 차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냥 각기 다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만약에 뭐 친구가 야, 나 X1 살 건데 어떻게 생각해?
맞아요. 음.
라고 물어본다고 하면은 어, 그 차 좋지 라고 말할 것 같은 차량이에요.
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 액티브 투어러 이런 모델은 디자인적으로 저는 약간, 약간 덜 예쁜 것 같아요.
호불호가 있어요.
그래서 X1 하면은 저는 부족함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지금 방금 이제 액티브 투어러 말씀 주셔서 저도 갑자기 좀 떠올라, 떠올랐는데, 액티브 투어러가 조금 앞부분이 이렇게 약간 쐐기형으로 생겨서 국내에서는, 유럽에서는 인기가 많지만 국내에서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차량이거든요.
네. 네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차량을 원하시는, 아까 말씀해 주신 뭐 대치동에 라이딩 해주시는 이제 학부모분들이나 그런 분들께서 조금 더 이제 뭐 컨트리맨이나 엑스원은 조금 박스형 이제 전, 전통적인 에스유브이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보시지 않나 이렇게 조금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 음. 이런 질문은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상담하다 보면은 아, 저희 뭐 엑스원이랑 고민 중이에요. 혹은 과장님께는 아, 저희 컨트리맨도 봤는데 라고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혹시 가장 어필하시는 부분이 어떤 건가요?
아, 혹시 저희 차가 더 좋다라는 뭐 이런 부분을 말씀이실까요?
<laughs> 네.
아, 근데 저도 사실 아까 앞서서 말씀 주셨던 거랑 같은 상담을 많이 드려요. 뭐 BMW도 있고 뭐 미니도 있고 뭐 벤츠나 아우디, 뭐 폭스바겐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지만, 이게 뭐 제가 지금 양복을 입고 있지만 거의 뭐 고객님들께 시승을 꼭 권해드리고, 그다음에 어떤 고객님들한테는 차량 앞에서 사진도 한 번씩 찍어드려요.
네네. 네네네네. 음, 네네.
그래서 이 차가 나랑 잘 어울리는지, 운전을 해봤을 때 나랑 잘 맞는지.
아, 네네네. 음, 오, 네네네.
그렇잖아요. 이게 또 옷도 뭐 이렇게 정장도 입고 있을 수 있지만 운동할 때는 운동복으로 갈아입을 때도 있고, 그래서 조금 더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차량을 좀 추천해 드린다라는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저도 물론 이제 저희 차를 많이 추천드리고 이제 하게 하고 있지만, 이제 상담을 드리다가 아, 이 고객님은 아무리 봐도 뭐 컨트리맨이나 다른 차량이 더 맞으실 것 같다라고 하면 저는 그냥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어, 그쵸. 네네네. 음, 네네. 네. <laughs> 네네네. 음, 네네. 어, 저도요. 저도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고객님들이 보통은 마음속에 답을 정해놓고 오시기 때문에 거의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을 고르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원하시는 차량이 잘못된 선택이 아니다라는 것만 저희가 조금 잘 안내드리면 좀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조금 더, 네. <laughs> 네, 네.
네.
어, 그러면은 이 엑스원은 아까 화이트 실버, 아, 화이트 컬러? 화이트 컬러 제일 많이 나간다고 했는데 주로 구입하는 고객층이 어떻게 되나요?
음, 알파인 화이트 컬러가 있어요. 어, 지금까지 기억을 해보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도 이제 보통 엑스원을 뭐 한 대만 운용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차량이 한 대 정도 더 여유 있는 경우가 저, 제 기억에는 조금 더 많이 있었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렇게 조금 세단형 차량이 있으면 에스유브이가 필요하긴 하지만 너무 과한 차량은 또 원치 않으시는 경우.
음. 아, 아, 좋네요.
예, 저희 뭐 과한 차량 많잖아요.
네네네네.
뭐 엑스파이브도 그렇고 세븐도 그렇고.
네. <laughs> 아, 네.
근데 그런 차량들 오셔서 보시고는 주차장에 안 들어가서 못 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에스유브이 형태의 차량을 원하시는 경우에 이제 조금 소형 차량을 추천드리는 경우들이 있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제가 좀 생각해 본 게 있는데, 과장님이랑 만나기로 해가지고, 음, 만약에 가족이 컨트리맨을 산다고 하면, 혹시 엑스원을 산다고 하면은 어, 어떻게 그냥 어, 정말 적극 추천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네. 음. 어, 두 차량 다 이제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차량을 구입하는지 먼저 좀 질문을 해보겠지만, 뭐 지금 같은 뭐 세그먼트 차량에서 사실 비교할 만한 대상군이 많지는 않은 차량이잖아요.
음, 아, 네네. 아, 맞아요.
이제 뭐 국내 차량으로 보게 되면 뭐 투싼이나 뭐 이런 차량들이 이제 크기는 비슷하겠지만 가격대 차이도 있고, 사실 이런 좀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을 구입하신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본인의 개성이라든가 뭐 안전성, 뭐 brand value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가치를 하는 차량이다라고 네, 설명드리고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쵸? 네네네.
네.
어, 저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이거는 과장이 좀 곤란하신 <laughs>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 미니 컨트리맨 왜 이렇게 비싸냐 이렇게 많이 문의 주시는데 그런 질문에 대해서 혹시 미니 직원이 아닌 다른 브랜드 직원이 바라볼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궁금해요.
네. 네. 아. 음, 뭐 저희도 마찬가지겠지만 미니를 볼 때도 저도 제가 항상 저는 타고 싶은 차량이 원래는 미니 쓰리도어를 한 번 정도는 소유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제가 컨트리맨을 잠깐이나마 이제 소유했었던 이제 오너의 입장으로 보면 뭐 물론 가격대가 국내 차량이라든가 이런 차량들에 비하면은 굉장히 좀 고가인 거는 맞죠.
아, 진짜요? <laughs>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제가 볼 땐 한 세 가지 정도 조금 이런 이유에서 구입하시지 않나 싶습니다.
음.
첫 번째는 안전성.
아, 네.
예, 차가 작지만 거의 뭐 대형 차량에 맞먹는 안전성을 가지고 있고, 뭐 에어백이나 뭐 이런 안전장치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그쵸. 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미니만큼 나의 개성을 표출할 수 있는 차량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저희 차만 하더라도 이런 무채색 계열의 색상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지만 이런 좀 다양한 색상을 선택을 할 수 있는 차가 제가 볼 때는 미니 말고는 없지 않을까.
음. 네네. 네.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 조금 추천 포인트로 말씀드리지 않을까. 그래서 가격이 높다고 볼 수 있겠지만 충분히 그 정도의 가치를 하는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어, 감사합니다.
네.
아, 왜냐면 미니가 귀엽게 생겨서 아, 사고 나면은 좀 많이 안전하지 않을 거라고 추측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음.
그리고 가솔린이 천오백 씨씨부터 나오다 보니까 저 어제는 이런 질문도 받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오르막길 올라갈 때 에어컨 꺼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아, 그, <laughs> 네.
<laughs> 아, 그런 질문 주실 수 있는데, 뭐 BMW나 뭐 미니 차량 마찬가지로 엔진 기술은 거의 뭐 전 세계에서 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고, 그런 분들은 꼭 시승을, 예, 시승을 해봐, 해보셔야 되세요.
네네. 네, 그쵸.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토요일 날 시승하러 꼭 오시라고 제가 예약해드렸는데, 아, 비엠더블유에서 그런 차 만들 리 없다.
꼭, 꼭. 음, 음. 음, 음.
이거 비엠더블유랑 같이 이제 공유하는 차량이다. 이렇게 강조 드렸거든요.
아.
그래서 일단은 토요일 날 와서 시승하시기로 했는데, 제가 이제 예상하기로는 고객님 마음 싹 바뀌실 걸로 예상합니다.
음.
<laughs>
그럼 제가 그 고객님께 영상 편지를 잠깐 좀 남겨드릴게요.
아, <laughs> 네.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시면 고객님께서 뭔가 결정이 되신 이후가 될 것 같지만, 시승을 해보시면 고객님의 그런 고민이 아, 네, 잘못된 고민이었다라고 생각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결정이 드셨다면, 만약에 지금도 계약을 안 하셨다면 꼭 저희 박은희 대리님 통해서 차량 구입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김호섭 과장님과 함께 BMW 미니 컨트리맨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어, 좀 고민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BMW X1 보고 계시다면 김호섭 과장님 또 어, <laughs> 자, 네, 찾아주시고.
제 유튜브 채널 김호섭의 BMW 찾아주시고요.
<laughs> 네네. 어, 미니 컨트리맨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상담 신청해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드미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안녕!